어릴 때요? 어릴 때 거?
어릴 적?
거.
오, 괜찮다.
아, 여기 이제 한 분의 한 분에 한 분에
한 분에 한 분의 포카가 정말 재밌더라고요.
들어볼까 한 분에 한 명 골라볼까요? 한 명만 골라볼게요.
한씨.
네. 설명 부탁드립니다.
그 사진의 실체는 뭔가요?
빠밤.
그때가 아마 제가 아마 초등학교 3학년 때인가 4학년 때 이제 처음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살면서 이제 처음으로 제가 스마트폰이란 걸 갖게 됐어요. 그 전에는 이제 스마트폰이란 거 안 갖고 그 전에는 약간 투지폰 그냥 전화만 되는 거 그것만 받고 이제 했는데 처음으로 저한테 생긴 <laughs> 왜 웃어요?
투지폰. 그죠.
아니요, 그게 아니고요. 네.
처음으로 제가 스마트폰을 이제 받았어요. 근데 그때 그 제가 받은 스마트폰은 이제 앞에 카메라가 없고 뒤에 카메라가 있어서 뒤에만. 그래서 제가 꿈에 그리던 그때는 제가 그 뭐 아무것도 몰랐을 때였어요. 그래서 제가 그냥 내가 사진을 찍어서 셀카를 애들이 되게 유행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나도 한번 셀카를 찍어서 애들한테 보여줘야지, 올려줘야지 했는데 그래서 저는 그때 제가 되게 사진 잘 찍는 줄 알았어요.
복불복 아니야? 복불복?
네.
정말 잘 나왔어요.
딱 하고 처음 봤는데 그때 당시에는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.
아, 그때부터 아이돌. 역시 한신의 그때부터 아이돌이었어요. 그때부터.
와, 너무 멋있어. 그때 당시에 그 사진을 보고 오 진짜 너무 잘 찍었구나. 야 진짜 나 사진 정말 잘 찍는구나. 이러면서 야, 얘들아 나 이렇게 찍었다는데 그때도 애들이 반응이 약간 형들이랑 비슷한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약간 아, 잘 찍어서 웃나 보나 했는데 이런 이유인지는 정말 몰랐어요.
네.
이제 좋네요.
이제 알게 됐어요. 9년 후에 실체를 알았어. 9년 후에 실체를 알았어. 9년 후에.
근데 진짜 그 사진 속에서 약간 뭔가 그 패기가 좀
내가 짱이야 일단.
열정이 아주 그냥.
근데 이제 놀이공원 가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즐거운 마음에 찍었는데 9년 후에 알게 되네요.
맞아요. 아,
재밌었습니다.
그 놀이공원에서 찍은 거라고요?
아니 놀이공원 가는 도중에.
아, 가는 도중에. 저는 그 겨울에 그 어머니랑 딱 갔거든요. 그 놀이공원에 딱 가가지고 그 뭐야 놀이공원에 가면 이렇게 손 넣고서 뭐 해주는 게 있나 봐요.
아, 그 뭔지 알아. 약간 돌 같은 건데 약간 얼굴 있고 손 넣으면 뭐 그런 건가?
근데 그때 돌은 아니었고 약간 이렇게 어떤 나무 같은 걸로 돼가지고 이렇게 얼굴이었나?
뭔지 알 것 같아.
이렇게 손 넣고서 이렇게 찍었던 거.
아, 그때야?
되게 귀엽더라고.
빨리 집 가고 싶다고 찡찡대던 기억이 나네요.
네, 좋았어.
저는 7살 때 사진인데 그때 모델 같은 거 해가지고
그때부터 아이돌이었어.
맞아, 그때부터.
와우.